사과, 당신이 몰랐던 이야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식탁에 가장 자주 오르는 과일은 무엇인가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사과를 떠올리실 겁니다. 아침에 깎아 먹는 사과 한 조각, 점심 후 간식으로 먹는 사과, 그리고 밤늦은 시간 출출함을 달래주는 사과. 사과는 우리 삶에 너무나 익숙해서 그 특별함을 잊고 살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사과는 단순한 과일이 아닙니다. 인류의 역사와 문명을 함께 해온 그야말로 황금 과일이라고 불릴 만한 존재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을 사과의 깊고 놀라운 세계로 초대하려 합니다. 성경 속 선악과부터 뉴턴의 만유인력을 탄생시킨 그 사과까지 사과가 가진 역사적 의미와 문화적 상징을 탐구해 볼 겁니다. 또한 사과의 다양한 그 맛의 비밀, 그리고 사과가 우리 몸에 선사하는 놀라운 효능까지 삼십 분 동안 사과의 모든 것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사과의 흥미진진한 이야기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사과의 기원과 역사, 그리고 문화적 상징. 사과는 대체 어디에서 왔을까요? 사과의 원산지는 중앙아시아의 카자흐스탄 산악지대입니다. 이곳에는 아직도 야생 사과나무 숲이 광활하게 펼쳐져 있어 사과 숲의 아버지라고 불립니다. 기원전 삼천 년 전부터 재배되기 시작한 사과는 실크로드를 통해 동서양을 잇는 중요한 교역품이어 고대 로마인들은 사과를 신성한 과일로 여겼고 로마 제국의 확장과 함께 사과 재배 기술은 유럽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십칠 세기 유럽 이주민들이 아메리카 대륙으로 건너가면서 사과는 비로소 전 세계인이 즐기는 과일이 된 것이죠. 사과는 단순히 먹는 과일을 넘어 인류의 역사와 문화에 깊숙이 뿌리내렸습니다. 가장 유명한 예는 성경의 선악과입니다. 아담과 이브가 먹은 이 사과는 인류의 원죄를 상징하며 인간의 욕망과 지혜에 대한 깊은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그리스 신화 속 불화의 사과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미의 여신들이 서로 다투게 만든 이 사과는 파리스의 심판을 일으키고 결국 트로이 전쟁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서양 미술에서 사과는 종종 지식, 아름다움, 그리고 유혹을 상징하는 중요한 모티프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또 하나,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뉴턴의 사과 이야기도 있습니다. 사과가 나무에서 떨어지는 것을 보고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했다는 이 이야기는 과학사에 큰 획을 그었죠. 물론 이 이야기가 백 퍼센트 사실인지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지만 중요한 것은 사과가 호기심과 발견의 상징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이처럼 사과는 단순한 과일 하나가 아니라 인류의 지혜, 욕망, 그리고 발견의 역사를 함께 해온 특별한 존재입니다. 세계의 다양한 사과 품종과 한국의 사과 팔 분. 자, 이제 전 세계의 다양한 사과 품종들을 만나볼까요? 전 세계에는 칠천오백 종이 넘는 사과 품종이 존재하며 각자 고유한 맛과 향, 그리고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 레드 딜리셔스는 뾰족한 모양과 짙은 붉은색이 특징입니다. 아삭한 식감은 덜하지만 부드럽고 달콤한 맛으로 사랑받습니다. 골든 딜리셔스는 연두색과 노란색을 띠며 달콤한 향과 맛이 일품입니다. 영국 코네트 페어는 사과잼이나 애플파이 등 요리용으로 주로 사용되며 시큼한 맛이 특징입니다. 프랑스 갈라는 작고 달콤하며 아삭한 식감으로 간식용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일본 후지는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재배되는 품종 중 하나입니다. 당도가 높고 저장성이 뛰어나며 부사라는 이름으로 한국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사과도 빼놓을 수 없죠. 한국의 사과 역사는 백 년이 넘습니다. 천구백 년대 초 선교사들에 의해 처음 사과나무가 도입되었고 일제강점기에는 부사 품종이 들어오면서 본격적인 재배가 시작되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사과 품종은 부사입니다. 겨울철에도 신선하게 즐길 수 있을 만큼 저장성이 좋고 당도가 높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홍로는 붉은색이 선명하고 아삭한 식감으로 추석 명절 선물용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아오리는 초록색 사과의 대명사로 여름철에 주로 수확되어 상큼하고 새콤한 맛으로 더위를 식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사과는 각 나라의 기후와 토양에 맞춰 다양한 품종으로 발전해왔습니다. 사과를 고를 때는 품종별 특징을 미리 알고 고르면 취향에 맞는 사과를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사과가 가진 일곱 가지 슈퍼 효능 심층 분석 십. 자, 이제 사과의 핵심인 건강 효능에 대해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하루에 사과 한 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서양 속담이 괜히 생긴 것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과의 놀라운 효능 일곱 가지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뇌 건강. 사과 껍질에 풍부한 케르세틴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뇌 세포의 노화를 막아주고 신경세포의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사과를 꾸준히 섭취하면 알츠하이머나 파킨슨병과 같은 퇴행성 뇌 질환의 위험을 낮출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피부 미용. 사과에는 비타민씨와 다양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피부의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를 늦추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 피부 탄력을 높여줍니다. 사과를 꾸준히 먹으면 맑고 깨끗한 피부를 가꾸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심장 건강. 사과에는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이 풍부합니다. 펙틴은 우리 몸의 혈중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아지면 동맥경화나 심장병, 고혈압 등의 심혈관 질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면역력 강화. 사과에 함유된 비타민씨와 미네랄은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환절기 감기 예방에 사과가 효과적이며 우리 몸의 저항력을 높여 각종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합니다. 장 건강. 사과의 펙틴은 소화가 잘 되지 않아 장으로 이동합니다. 장에 도착한 펙틴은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해 변비를 해결해줍니다. 펙틴은 설사나 변비에 모두 효과가 있어 장내 조절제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체중 조절. 사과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적은 양으로도 포만감을 쉽게 느끼게 해줍니다. 식사 전에 사과 한쪽을 먹으면 식사량을 자연스럽게 줄일 수 있고 사과의 달콤한 맛은 군것질 욕구를 줄여 다이어트에 큰 도움이 됩니다. 소화 개선. 펙틴은 위장 점막을 보호하고 위산 분비를 조절해 속쓰림이나 소화불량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사과에 함유된 유기산은 소화를 촉진하는 효소의 분비를 돕습니다. 사과 제대로 즐기는 꿀팁과 레시피. 이렇게 좋은 사과 어떻게 하면 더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을까요? 몇 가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껍질째 먹기. 사과의 주요 영양소는 대부분 껍질과 껍질 바로 아래에 있습니다. 껍질에는 케르세틴, 안토시아닌, 식이섬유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깨끗하게 씻어 껍질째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베이킹소다나 식초를 푼 물에 오 분 정도 담가두었다가 흐르는 물에 헹구면 껍질에 묻은 불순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보관법. 사과는 에틸렌 가스를 방출해 주변의 다른 과일이나 채소를 빨리 숙성시킵니다. 따라서 다른 과일과 따로 분리해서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문지나 키친타월로 사과를 하나씩 감싸 비닐팩에 넣어 냉장 보관하면 더 오랫동안 신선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최고의 궁합. 사과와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식품은 당근과 시금치입니다. 사과와 당근을 함께 갈아 마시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또한 사과를 고기 요리에 함께 넣으면 사과의 산 성분이 고기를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연육 작용을 해줍니다. 다양한 레시피. 사과를 그냥 먹는 것도 좋지만 다양한 요리로 활용해보세요. 사과잼, 애플파이는 물론 사과를 얇게 썰어 샐러드에 넣거나 닭고기나 돼지고기 요리에 넣어 상큼한 맛을 더할 수도 있습니다. 사과를 구워 시나몬 가루를 뿌려 먹으면 따뜻하고 건강한 디저트가 됩니다. 오늘 우리는 사과에 얽힌 인류의 역사부터 과학적으로 증명된 효능, 그리고 사과를 제대로 즐기는 꿀팁까지 사과의 모든 것을 깊이 있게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식탁에 올라가는 사과를 조금 더 특별하게 만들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